표면 장력. 제 개인적인 one pick은, 네, 안녕하세요. 도시에서 온 총각 김동영입니다. 오늘은 경주 한라봉 농가에 온 김에 한라봉을 가지고 한라봉 주스와 한라봉 에이드를 만들어 볼 겁니다. 모양이 조금 삐뚤어져서 판매가 좀 어렵거나 좀 저가에 나가는 제품들을 가지고 오늘 한라봉 주스와 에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한라봉 주스, 생과일 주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껍질을 까야겠죠? 손은 제가 깨끗하게 씻고 왔습니다. 첫 번째 한라봉 주스 레시피는 다른 게 없습니다. 그냥 한라봉만 넣고 한번 갈아볼 예정이에요. 지금 한라봉 3개를 깠는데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껍질은 제가 사실 이런 게 흰 색깔 부분 이런 게 몸에 좋은 거라서 같이 그냥 다 넣고 갈아보겠습니다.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고 몸에 좋은 거라서 같이 넣어서, 네, 믹서기를 켜고, 믹서기가 좋은 거라서 금방 갈리네요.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원래 이렇게 거품이 많이 나오나요? 와, 딱 맞췄죠? 표면 장력 <laughs> 3개 하니까 딱 맞네요. 좋습니다. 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순수 100% 한라봉 주스. 데코를 좀 한번 해볼까요? 그래도 처음 만들었으니까. 아이고, 이거는 농가에서 판매하는 한라봉 칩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라봉 이파리를 하나 갖고 왔는데 데코가 좀 허접하지만 이렇게 하는 게 예쁠까요? 아, 한라봉 주스 굉장히 간단하죠. 지금 만드는데 거의 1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한라봉 원물 자체도 맛있긴 하지만 이렇게 갈면은 또 어떤 맛이 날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따 좀 이따 재활용하겠습니다. 뭔가 기대됩니다. 와, 100% 과즙이라서 엄청 진합니다. 향도 되게 진하고 뭔가 되게 든든한 느낌이에요. 진짜 맛있네요. 한라봉을 조금 더 시원하게 해서 갈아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지금 바로 농장에서 딴 거를 간 거라서 살짝 차가운 정도인데 이게 아마 차가우면은 더 당도가 많이 느껴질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제가 바로 에이드를 만들려고 했는데 얼음을 넣고 같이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무디죠. 한라봉 스무디. 한라봉은 지금 2개만 넣고요. 얼음을 조금 같이 넣어가지고 얼음을 넣은 상태로 같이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얼음이랑 같이 갈은 한라봉입니다. 얼음이 들어가서 살짝 걸쭉한 느낌이 있는데 이번에도 딱 맞죠가 아니라 넘치죠. 확실히 얼음이 들어가서 지금 굉장히 찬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네요, 이거. 이거 시중에서 그냥 파는 것 같은데요? 카페에서 그냥 파는 한라봉 주스 같아요. 펄프를 제가 좀 남기게 갈아가지고 일부러 조금만 갈았더니 확실히 그 씹히는 맛도 있고 좋습니다. 아, 확실히 얼음 넣고 시원한 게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집에 얼음이 없으면은 한라봉을 살짝 언 상태에서 갈면은 굉장히 맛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촬영 접고 아마 한라봉 주스 팔아가지고 장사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은 한라봉 에이드. 한라봉 에이드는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탄산수랑 같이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건데, 탄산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들어가는 만큼 꿀을 조금 첨가를 해줘서 단맛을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라봉 지금 작은 거 두 개를 깠고요. 에이드를 만드는 방법은 과육을 까서 설탕에 절여놓은 상태에서 그 설탕에 절여놓은 거를 탄산수를 부어가지고 이용을 하거나, 두 번째 방법은 실제 과육을 넣고 그리고 꿀을 첨가해서 간 다음에 거기에 탄산수를 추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재놓은 게 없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과육을 갈아서 사용하도록 해보겠습니다. 한라봉 지금 두 개가 들어갔고요. 오! 꿀은 조금 큰 국자로 한 스푼만, 아마 숟가락으로는 두 숟가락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번에도 과육을 살리기 위해서 조금만 갈아봤습니다. 첫 번째로 얼음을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좀 갈아 놓은 거 여유가 있으니까 한 절반 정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탄산수로. 자, 에이드 완성됐습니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저어가지고 일단 모양은 지금 굉장히 그럴듯합니다. 네, 시중에서 파는 에이드 같은데 꿀을 좀 더 넣어야 되겠네요. <laughs> 아까 탄산수를 조금 더 넣어가지고 꿀을 조금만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제가 탄산수를 좀 많이 넣었더니 살짝 밍밍해졌는데 꿀을 넣고 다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이 좋고 굉장히 산뜻합니다. 확실히 이거는 좀 가볍게 먹을 수 있는 한라봉 에이드. 확실히 에이드를 만들 때는 탄산수가 들어간 만큼 꿀 혹은 설탕을 확실하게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안 달아서 이번에 한번 사이다에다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꿀 넣어놓은 거 그냥 거기에다가 그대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또 얼음도 들어가고, 다행히 요건 안 터졌습니다.
자, 이번엔 사이다를 넣은 한라봉 에이드. 햇빛을 받으니까 꼭 굉장히 진한 맥주같이 보이기도 하는데 이거 데코 해놓은 거 빼놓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달아야 맛있네요. 여러분, 탄산수보단 사이다가 좋습니다. 확실히 단맛이 나오니까 향이 더 잘 느껴지는 것 같고, 제가 아까 건강을 생각을 해서 꿀을 넣었는데 만약에 꿀을 넣고자 한다면 꿀이나 뭐 올리고당을 넣던지 조금 단맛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한라봉 생과일 주스, 그리고 두 번째 한라봉 에이드를 만들어 봤는데, 제 개인적인 one pick은 확실히 한라봉은 과육으로 먹는 게 제일 맛있다. 괜한 짓 하지 말고 그냥 과육으로 먹는 게 제일 맛있고요. 과육을 먹고 남았다, 아니면은 뭐 조금 더 색다른 방법으로 먹고 싶다 하시면은 아무것도 넣지 않은 한라봉 주스가 제일 맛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사이다를 넣은 한라봉 에이드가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는 한라봉, 또 이렇게 색다른 방법으로 또 먹어봤는데, 한라봉은 이제 설날 전까지, 설날 이후에도 나오긴 하는데 아마 설날 전까지가 가장 맛있는 한라봉이 나오는 시기니까 꼭 한라봉 구매해서 드셔보시고요. 자리를 제공해준 꿈자람농원 이상한 농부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먹방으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